안녕하세요. 젠틀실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지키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억 예금하고 삼 년간 수백만 원 손해본 이유 단 하나였습니다. 퇴직 후 예금했는데 고령자 우대 상품을 몰랐던 거죠. 같은 은행, 같은 조건에서도 연이자가 두 배 이상 차이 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은행에 고령자 우대 상품 있나요? 꼭 물어보세요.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육십팔 세가 되신 김어르신이 계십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해오셨고 작년에 정년퇴직을 하시면서 퇴직금과 그동안 모아둔 돈을 합쳐 일억 원이라는 목돈을 마련하셨습니다. 가까운 은행에 찾아가셔서 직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억 원을 정기예금으로 넣고 싶습니다. 이자 받으면서 조용히 살고 싶어요.
그 생각 자체는 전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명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죠. 은행 직원은 친절하게 안내해 주었습니다. 네, 고객님. 지금 일 년 정기예금 금리가 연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바로 가입해 드릴게요. 김어르신은 별다른 의심 없이 가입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일억 원에 연 이 점 팔 퍼센트라면 일 년에 이백팔십만 원의 이자가 생깁니다. 하지만 여기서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빠져나갑니다. 실제로 김어르신이 손에 쥐게 되는 돈은 약 이백삼십육만 원 정도입니다. 삼 년이 지났습니다. 김어르신이 벌어들인 총 수익은 세후 기준으로 칠백팔만 원. 많은 돈 같지만 사실 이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김어르신이 고령자 우대 상품을 알고 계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같은 은행에서도 만 육십오 세 이상 고객에게는 연 삼 점 삼 퍼센트의 특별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상품은 복리로 운영되고 조건에 따라 비과세 혜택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억 원을 연 삼 점 삼 퍼센트 복리로 삼 년간 예치했다면 비과세 혜택까지 받을 경우 총 이자는 약 천이십사만 원이 됩니다. 김어르신이 실제로 받은 칠백팔만 원과 비교하면 무려 삼백십육만 원의 차이가 발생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계산 실수가 아닙니다. 정보를 몰랐기 때문에 발생한 실질적인 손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은행 직원이 실수를 한 걸까요? 아니면 일부러 숨긴 걸까요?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경우 은행 직원들이 먼저 고령자 우대 상품 안내해 드릴까요? 라고 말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은행도 결국 영리기업입니다. 고객에게 더 높은 금리를 제공한다는 것은 은행 입장에서는 그만큼 수익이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굳이 나서서 더 좋은 조건의 상품을 안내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게다가 은행의 상품 구조 자체가 복잡합니다. 상품 이름도 어렵고 약관은 길고 전문 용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젊은 세대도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들인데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고령자분들에게는 더욱 큰 벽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 우리가 똑똑해져야 합니다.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 지금부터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단리와 복리의 차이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단리는 처음 원금에만 이자가 붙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천만 원을 연 삼 퍼센트 단리로 예치한다면 매년 삼십만 원의 이자를 받게 됩니다. 일 년 후에도 삼십만 원, 이 년 후에도 삼십만 원 계속 같은 금액을 받는 것이죠. 반면 복리는 이자에 또 이자가 붙는 방식입니다. 같은 조건에서 천만 원을 연 삼 퍼센트 복리로 예치한다면 일 년 후에는 삼십만 원의 이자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 년째부터는 원금 천만 원이 아니라 천삼십만 원의 삼 퍼센트의 이자가 붙게 됩니다. 즉, 이 년째에는 약 삼십만 구천 원의 이자를 받게 되는 것이죠. 고작 구천 원 차이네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실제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억 원을 연 삼 퍼센트로 십 년간 예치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단리의 경우 매년 삼백만 원씩 십 년간 총 삼천만 원의 이자를 받게 됩니다. 복리의 경우 십 년 후 총 이자는 약 삼천사백삼십구만 원이 됩니다. 무려 사백삼십구만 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만약 이십 년으로 늘린다면 어떨까요? 단리는 육천만 원, 복리는 약 팔천육십일만 원으로 그 차이는 이천만 원을 넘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아인슈타인이 복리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말한 이유입니다. 따라서 예금 상품을 선택할 때는 반드시 단리인지 복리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복리 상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세전금리와 세후금리의 차이입니다. 은행이나 금융기관의 광고를 보시면 대부분 세전금리만 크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연 삼 점 오 퍼센트 특별금리 라고 써있는 것들 말이죠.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받는 금리는 세후금리입니다.
이자 소득에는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됩니다. 소득세 십사 퍼센트, 지방소득세 일 점 사 퍼센트를 합쳐서 말이죠. 따라서 광고에서 삼 점 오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받는 이자는 약 이 점 구육 퍼센트 수준이 됩니다. 이 차이를 모르고 계산하면 큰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을 연 삼 퍼센트로 예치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전으로는 삼백만 원의 이자를 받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약 이백오십사만 원 정도만 받게 됩니다. 사십육만 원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죠. 더 큰 문제는 이 세금이 자동으로 원천 징수된다는 점입니다. 별도로 신고할 필요는 없지만 실제 수익률이 생각보다 낮아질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따라서 상품을 비교할 때는 반드시 세후 금리 기준으로 계산해서 비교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육십 세 이상이시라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비과세 종합저축과 세금우대 종합저축입니다. 먼저 세금우대 종합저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자 소득에 부과되는 세율은 십오 점 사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세금우대 종합저축에 가입하면 이 세율이 구 점 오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연간 백만 원의 이자를 받는다면 일반 예금에서는 십오만 사천 원의 세금을 내야 하지만 세금우대 종합저축에서는 구만 오천 원만 내면 됩니다. 오만 구천 원을 절약하는 것이죠. 더 놀라운 것은 비과세 종합저축입니다. 이 상품에 가입하면 이자, 소득에 대해 세금을 전혀 내지 않아도 됩니다. 세금이 영 원인 것이죠. 비과세 종합저축은 주로 천구백육십이 년 이전에 출생하신 분들이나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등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분들이 가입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일억 원을 연 삼 퍼센트로 예치하고 연간 삼백만 원의 이자를 받는다면 일반 예금에서는 사십육만 이천 원의 세금을 내야 하지만 비과세 종합저축에서는 한 푼도 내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런 우대 상품들은 신청했다고 해서 자동으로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적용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끔 신청은 했지만 서류 미비나 기타 이유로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입 후에는 반드시 통장이나 증명서를 통해 실제로 우대 혜택이 적용되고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자동 재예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정기예금에 가입할 때 대부분 자동 재예치 옵션을 선택하게 됩니다. 만기가 되면 자동으로 같은 조건으로 연장되는 것이죠. 편리해 보이지만 여기에는 큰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처음 가입할 때의 금리와 자동 재예치될 때의 금리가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재예치 시에는 처음보다 낮은 금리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연 삼 점 오 퍼센트로 일 년 정기예금에 가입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일 년 후 만기가 되어 자동으로 재예치될 때 그때의 시장금리가 이 점 팔 퍼센트라면 새로운 예금은 이 점 팔 퍼센트로 연장됩니다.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나 낮아지는 것이죠. 일억 원 기준으로 연간 칠십만 원의 이자 손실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변화를 고객에게 별도로 알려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냥 조용히 낮은 금리로 재예치되어 버리는 것이죠. 따라서 정기예금에 가입할 때는 반드시 만기 전 알림 설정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기가 다가오면 다시 한번 시장의 금리를 비교해서 더 좋은 조건의 상품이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이 한 번의 수고가 수십만 원, 수백만 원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다리 전략입니다. 이것은 정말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사다리 전략이란 한 번에 모든 돈을 같은 기간으로 예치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다른 기간으로 나누어 예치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이 있다면 삼천만 원은 삼 개월, 삼천만 원은 육 개월, 이천만 원은 일 년, 이천만 원은 이 년 이런 식으로 나누어 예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 전체를 중도 해지할 필요 없이 만기가 된 예금부터 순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도 해지하면 이자를 크게 깎이는데 이런 손실을 방지할 수 있는 것이죠. 둘째, 금리 변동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만약 금리가 오르는 추세라면 만기가 되는 예금을 더 높은 금리의 상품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금리가 내리는 추세라면 장기 상품의 비중을 늘려서 현재의 높은 금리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심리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돈을 한 곳에 몰아넣는 것보다는 여러 곳에 분산해 두는 것이 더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다리 전략을 실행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각 예금의 만기일을 달력에 표시해 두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기 십이 주 전에는 반드시 다른 상품들과 금리를 비교해서 최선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모바일 전용 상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는 스마트폰을 잘 못 다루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잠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대부분의 은행들이 모바일 전용 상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들의 금리는 지점에서 판매하는 상품보다 훨씬 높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은행의 경우 지점에서는 연 이 점 삼 퍼센트인 상품이 모바일에서는 연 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무려 일 퍼센트포인트나 차이가 나는 것이죠. 일억 원 기준으로 연간 백만 원의 이자 차이가 발생합니다. 삼 년이면 삼백만 원입니다. 그래도 스마트폰은 어려워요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처음 한 번만 가족이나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가입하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요즘은 은행 앱들도 많이 개선되어서 글씨 크기를 크게 조정할 수 있고 음성 안내 기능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만약 정말 혼자서는 어렵다면 자녀분들이나 손자, 손녀들에게 부탁해보세요. 젊은 세대들에게는 정말 쉬운 일입니다. 십 분 정도면 충분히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가입해두면 다음부터는 비슷한 방식으로 다른 상품들도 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금융의 혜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일곱 번째는 금리 비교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은행마다 금리가 다릅니다. 그리고 같은 은행 내에서도 상품마다 금리가 다릅니다. 시중은행, 지방은행, 저축은행, 인터넷은행 모두 조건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날 시중은행 A의 일 년 정기예금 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라면 지방은행 B는 삼 점 이 퍼센트, 저축은행 C는 삼 점 팔 퍼센트일 수 있습니다. 같은 일억 원을 예치해도 연간 이자가 백삼십만 원이나 차이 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정보를 일일이 찾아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각 은행 홈페이지를 돌아다니면서 확인하기엔 너무 번거로우니까요. 다행히 요즘은 이런 불편함을 해소해주는 서비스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금융상품 한눈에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모든 금융기관의 예금 금리를 한 번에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금융상품 한눈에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신다면 토스, 뱅크샐러드 같은 앱들도 유용합니다. 이런 앱들은 여러 은행의 상품을 한 화면에서 비교해서 보여줍니다. 금리뿐만 아니라 최소 가입 금액, 가입 조건 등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금리는 수시로 변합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바뀌거나 각 은행의 자금 사정이 변하면 예금 금리도 따라서 변동됩니다. 따라서 한번 확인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기존 예금의 만기가 다가올 때는 반드시 다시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조건의 상품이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요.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은행들의 특판 상품과 프로모션을 잘 활용하시라는 것입니다.
은행들은 정기적으로 특별한 이벤트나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새로운 지점 오픈 기념이나 창립 기념일, 연말연시 등의 특별금리 상품을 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특판 상품들은 보통 한정된 기간 동안만 판매되고 가입 금액에도 제한이 있지만 일반 상품보다 훨씬 높은 금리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연 이 점 오 퍼센트인 상품이 특판 기간에는 연 사 점 영 퍼센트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가입 한도가 삼천만 원으로 제한되거나 판매 기간이 일주일로 짧을 수 있지만 그래도 활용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이런 정보는 주로 각 은행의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중도해지 이자율입니다. 정기예금은 만기까지 예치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때로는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중도에 해지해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적용되는 이자율이 바로 중도해지 이자율입니다. 이 이자율은 은행마다 상품마다 다릅니다. 어떤 상품은 오십 퍼센트만 지급하고 어떤 상품은 칠십 퍼센트를 지급합니다. 같은 금리의 상품이라도 중도해지 이자율이 다르다면 당연히 더 높은 중도해지 이자율을 제공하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갑작스러운 의료비나 경조사비 등으로 목돈이 필요할 수 있죠. 따라서 중도 해지 이자율은 반드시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비과세 종합저축이나 세금우대 종합저축에는 개인별 한도가 있습니다. 비과세 종합저축의 경우 보통 원금 기준 오천만 원까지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부가 모두 조건을 만족한다면 각각 가입할 수 있습니다. 즉, 일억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만약 부부 중 한 분만 조건을 만족한다면 그분 명의로 오천만 원을 가입하고 나머지는 일반 예금이나 세금우대 종합저축으로 분산해서 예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간의 증여세 문제가 걱정되실 수도 있지만 부부 간에는 육억 원까지 증여세가 면제되므로 대부분의 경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서 체크리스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에만 넣지 말고 나누세요. 사다리 전략 기억하세요. 금리뿐 아니라 조건을 따져보세요. 자동재예치, 중도해지 이자 꼭 확인하세요. 비과세 세금우대 상품을 꼭 신청하고 적용됐는지 확인하세요. 모바일 금융 적극 활용하세요. 더 높은 금리, 더 빠른 가입이 가능합니다.
우리의 노후는 길어졌고 은행은 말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의 질문, 단 한 번의 확인, 단 몇 분의 검색으로 우리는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내 돈은 내가 지킨다. 젠틀실버와 함께 더 현명한 금융생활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